오월 이십일 토요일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요단강의 동쪽에 있는 위협 요소들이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을 물리쳤고 이제 모압과 미디안의 큰 무리를 모두 물리쳤습니다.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갈 준비가 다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요단강 동편에 있는 넓은 평지와 비옥한 토지를 본 몇몇 지파가 요단강 동편에 정착하기 원한다는 뜻을 피력합니다. 그 지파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삼십이 장은 이들의 요청사항과 요단 동편에 정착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은 그들이 이 넓은 땅을 요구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데 심히 많은 가축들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미디안과 전투에서 엄청나게 많은 가축을 전리품으로 취하였기 때문입니다. 야셀 땅은 암몬 자손 땅 근처에서 경계를 이룹니다. 갓 지파는 야셀 지역을 터전으로 원했고 르우벤 지파는 얍복강 근처에 길르앗 땅을 요구했습니다. 본문은 르우벤보다 갓 자손을 먼저 언급합니다. 이 차 인구 조사부터 르우벤 지파는 쇠퇴하기 시작했고 갓 지파는 비약적으로 강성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구하는 요단강 동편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땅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땅 밖에 있지만 그 땅을 직접 봤을 때 보기에 정말 좋아 보였고 더 살 수 있는 땅이라 여겼기 때문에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현실적인 필요와 손에 주어진 부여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 동편에 있는 땅에 정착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라고 최종적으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다라는 말은 물리적으로 요단강을 건너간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취하러 가는 일에 자기들은 빠지겠다라는 뜻입니다. 온 힘을 모아 정복전쟁을 시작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는 두 지파의 이런 요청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으며 이는 이스라엘 전체에 상당한 균열을 불러일으키는 요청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요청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모세는 이들의 요청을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는 것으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역사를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전례를 소개합니다. 그 역사는 이스라엘 광야의 실패의 역사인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입니다. 사십 년 전 열 명의 정탐꾼이 전한 불신앙적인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낙심에 빠졌습니다. 결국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결과 당시 이십 세가 넘었던 모든 백성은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사건을 다시 상기시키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하려는 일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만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열 명의 정탐꾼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진노하시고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 모두가 심판을 받았음을 상기시킵니다. 이런 모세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의지는 꺾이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이 애초에 가져왔던 입장에서 약간 수정하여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그들의 제안에 따르면 그들은 먼저 요단 동편의 거주지를 찾아 정착하고 가축들을 위한 우리를 건설하고 여자들과 자녀들이 머물 수 있는 마을을 세우겠다고 말합니다. 흥미롭게도 그들은 가축을 위한 우리를 가족을 위한 마을 건설보다 먼저 언급합니다. 그런 다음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남자들은 아이들과 아내들, 가축들을 모두 남겨두고 요단강을 건너 이스라엘 열 지파들보다 앞서 싸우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모든 지파가 가나안 땅에서 땅을 차지하고 안식할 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지파들과 함께 싸우겠지만 이미 요단 동편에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요단 서편에는 어떤 기업도 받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들은 가나안 전쟁을 하는 동안 약속한 대로 형제들보다 앞장서서 싸움을 했고 약 육 년이 넘도록 칠 년 가까이 전쟁이 계속될 동안 자기 땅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또한 가나안 땅을 형제들이 분배하는 것을 본 다음에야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 그들의 결단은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극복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모세의 경고를 무시하고 반역으로 일관하다가 결국 심판을 받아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새로운 세대는 달랐습니다. 한마디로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결정이 공동체에 미칠 심각한 영향을 전해 듣고는 창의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약속은 신실하게 지켜졌습니다. 이처럼 그들의 모습을 보면 요단강 동편 땅이 마음에 들었을 뿐 자신들만 위태로운 전쟁으로부터 목숨을 부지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끝까지 얘기를 잘 들어보지 않고 잘 알지도 못한 채 성급하게 상대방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갈등과 이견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이해한다면 우리를 더 넓은 지평으로 인도하는 문을 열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속한 가정, 직장, 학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상대방의 얘기를 듣고 이해하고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뤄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상대방의 얘기를 끝까지 듣고 이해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지경은 더욱더 넓어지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공동체, 가정의 공동체, 직장 공동체, 학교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 있었을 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며 하나됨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상대방을 받아들일 수 있는 넉넉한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서로 하나됨을 이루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지경이 더욱더 넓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